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앞으로 인솔교사가 유치원 통학버스에 동승했더라도 어린이가 사고로 크게 다치면 관할 교육청이 유치원 폐쇄 처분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지난해 남성 육아휴직자가 50% 넘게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행정자치부가 지난해 말 우리나라 주민등록 인구를 집계한 결과 국내 만 65세 이상 인구가 처음으로 만 15세 미만 인구를 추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소아 야뇨증, 초등학교 고학년이 될 때까지 이 소아 야뇨증으로 불편을 호소하는 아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증상이 심한 아이들은 심리적으로 위축되기 쉬운데요. 한두 번 실수하다 말겠지라며 치료를 미루고 심하게 혼을 내는 건 외려 좋지 않습니다. 아이의 사회성 발달과 자신감 형성을 위해 꼭 적극적으로 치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아포커스 첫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인솔교사가 유치원 통학버스에 동승했더라도 어린이가 사고로 크게 다치면 관할교육청이 유치원 폐쇄 처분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교육부는 이런 내용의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입법 예고하고 교사의 관리 소홀로 어린이가 숨지거나 크게 다쳤을 경우 교육청이 유치원 폐쇄나 1년 이내에 운영 정지 조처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행 유아교육법은 보호자를 태우지 않은 채 운행 중 발생한 사고에만 이런 처분을 내릴 수 있어 보호자가 탔는데도 관리가 소홀한 경우에 대해서는 강력한 조처를 하기 어려웠습니다. 지난해 남성 육아휴직자가 50% 넘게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지난해 남성 육아휴직자는 7,600여 명으로 지난해 4,800여 명보다 56.3% 증가했습니다. 전체 육아휴직자 8만 9천여 명 가운데 남성 육아휴직자 비율은 8.5%를 돌파해 지난해보다 2.9%포인트 높아졌습니다. 남성 육아휴직자의 전년 대비 증가율은 300인 이상 대기업이 64.9%, 30인 이상 기업이 56.5%, 10인 미만 기업이 46.2%로 남성 육아휴직이 중소기업에도 폭넓게 확산하는 모습입니다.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됨에 따라 국내 만 65세 이상 인구가 처음으로 만 15세 미만 인구를 추월했습니다. 행정자치부는 지난해 말 우리나라 주민등록 인구를 집계한 결과 65세 이상은 699만 5천여 명으로 전년 대비 3.26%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어린이 수는 빠르게 줄어 15세 미만 인구는 691만 6천여 명으로 행자부가 전산 집계를 시작한 2008년 이후 처음으로 700만 명 선을 밑돌았습니다. 지난해 전체 주민등록 인구는 5,169만 명으로 전년보다 16만 6천여 명 늘었습니다. 뉴스 검색부터 학습, 쇼핑까지 스마트폰 하나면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스마트폰이 생활 필수품이 되면서 중독 증상을 보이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의 한 거리, 땅만 보며 스마트폰에 열중하는 사람들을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운전 중에도 한 손으로는 스마트폰을 누르며 시선을 떼지 못합니다. 미래창조과학부가 만 3세에서 69세 사이 스마트폰과 인터넷 이용자 2만 4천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스마트폰 중독 증상을 보이는 위험군이 꾸준히 늘면서 작년은 조사 대상의 17.8%가 이에 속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메신저와 게임을 많이 즐기는 만 10세에서 19세 미만의 청소년들의 중독 위험도가 제일 높았고 만 3세부터 9세까지의 유아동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스마트폰 주 이용 콘텐츠는 메신저 이용이 가장 많았고 게임과 웹서핑, SNS를 가장 많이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대별로 차별화된 정책 서비스를 적극 추진해 나갈 계획이며 스마트폰을 바르게 이용하는 실천 노력에 국민 모두의 적극적인 동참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자신의 평소 생활 습관 중에서 스마트폰 사용이 가장 주요한 활동이라면 중독이 의심됩니다. 또 스마트폰 이용 시간을 조절하지 못하거나 스마트폰으로 인해 심리적으로 안절부절 못하고 초조해하는 것도 중독 의심 증상입니다. 정부는 이번 조사 결과를 토대로 인터넷 스마트폰 사용 추진 계획을 수립해 발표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의료계는 대리수술과 최순실 의료농단 등 충격적인 사건이 연속이었습니다. 올해 이런 행태를 개선하기 위한 제도들이 잇따라 시행되는데 과도한 규제라는 주장도 있어 논란이 예상됩니다. 원가보다 90% 이상 싸게 시술을 받을 수 있고 수능 수험표가 있으면 수술비를 100만 원 할인받을 수 있다는 병원 광고입니다. 이 같은 비급여 진료 항목, 즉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은 항목에 대한 과도한 할인 광고가 3월부터 규제를 받습니다.
할인 광고를 하려면 종전가격, 의료행위나 환자의 범위, 할인기간 등을 명시해야 한다는 내용의 의료법 개정안이 시행됩니다. 또 의료기관에서 일하는 의료인과 비의료인은 의무적으로 명찰을 패용해야 합니다. 환자는 대형병원 진료 시 의료인인 의사와 간호사 외에도 실습을 나온 의대생, 의료기사 등 비의료인을 접촉하는데 명찰을 패용하지 않으면 비의료인을 의료인으로 오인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5월에는 의사가 수술 등을 할 때 환자에게 설명해주는 의무가 강화됩니다. 의사가 수술이나 수혈, 전신마취를 할 때 진단명, 수술 필요성, 수술 방법, 의사 이름을 미리 설명하고 서면 동의를 받도록 했습니다. 한 대형 병원의 대리수술 사건에 따른 후속 조치입니다. 이 같은 의료법 개정안 시행을 앞두고 환자단체 등은 환자 권리 보호에 긍정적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의료계 일각에서는 의료 환경 악화에 대한 근본적 개선 없는 과도한 규제라는 주장도 있어 논란이 예상됩니다.
전기 찜질기 일부 제품이 사용 중 화상 우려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부 제품의 경우 전원을 켜자 표면 온도가 최고 100도씨까지 올라가 기준에 부적합했는데요. 해당 업체는 이 제품의 판매를 중단하고 판매한 제품은 교환 또는 환불해주기로 했습니다. 시중에 판매 중인 전기 찜질기들입니다. 저리거나 쑤신 곳을 찜질할 때 잠시 사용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추운 겨울에는 보온용으로도 많이 씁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시중에 판매 중인 전기 찜질기 중 소비자 선호도가 높은 19개 제품을 대상으로 품질 검사를 해봤습니다. 다행히 전기적 안전성, 기계적 강도, 소비 전력에선 시험 대상 제품 모두 이상이 없었습니다. 문제는 표면 온도 안전성. 표면 온도 안전성 시험은 화상 위험성을 확인하기 위한 검사입니다. 현행법상 축열형과 일반형 제품 모두 표면 최고 온도가 85도씨를 넘어서는 안 됩니다. 축열형은 10분 정도 충전해 두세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일반형은 전원을 연결해 계속 쓰는 제품을 말합니다. 전원을 켜자 일부 축열형 제품의 표면 온도가 최고 100도씨까지 치솟았습니다. 100도씨에는 못 미쳤지만 90도씨를 넘는 제품도 3개나 더 있었습니다. 일반형 제품의 경우 충전 후 2시간을 연속해서 사용하면 표면 온도가 50도씨 아래로 떨어져야 하지만 4개 제품이 이 기준에 부적합했습니다.
표면 온도 기준에 부적합한 제품에 대해서는 시정 조치를 권고하였고.
시정 권고를 받은 업체들은 해당 제품의 판매를 중단하고 이미 판매된 제품에 대해서는 환불이나 교환해주기로 했습니다.
올겨울은 독감은 독감대로 감기는 감기대로 기승입니다. 감기 끝 무렵에는 몸속 장기가 자극을 받은 상태여서 음료수 한 잔을 마실 때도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감기 끝에 나타나는 증상으로 목이 간질간질해서 발생하는 잦은 기침이 있습니다. 이때 음료수를 마시기 쉬운데 오렌지 주스와 같은 과일로 만든 식품은 피해야 합니다. 비타민C와 구연산이 함유된 식품은 산도가 높아 식도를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감기를 오래 앓아왔다면 인후에 염증이 생겼거나 오랜 감기약 복용으로 식도의 자극으로 인한 염증이 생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가뜩이나 자극된 인후와 식도가 산도 높은 식품으로 더 자극을 받게 되는 겁니다.
비타민C나 구연산이 보통 감기 예방 목적에는 좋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식도나 위장을 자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극성이 강하고 산도가 높은 음식, 그런 신과일이라든지 카페인이 든 커피라든지 청량음료 이런 것들은 주의를 해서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군다나 인후염으로 시작된 기침이 잘못된 식습관으로 식도염증, 나아가 만성기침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가래가 끊이질 않으면 우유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우유가 가래를 더 일으킨다는 주장이 의학적으로 규명되지 않았지만 오래 감기약을 복용해왔다면 위장 기능이 저하돼 우유를 소화시키기 어렵습니다. 일시적으로 당을 올리기 위해 사탕, 쿠키를 먹는 경우가 있는데 단맛의 식품은 약해진 위장에 해롭습니다. 사탕을 먹으려면 가래 제거 효과가 있는 제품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음주는 알코올 성분이 염증을 일으켜 백혈구 기능을 약화시켜 감기를 낫지 않게 하고 숙취로 감기는 더 심해집니다.
아파트 옥상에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했더니 전기료 부담을 크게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700가구가 넘는 경기도 안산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지난해 8월 옥상에 141kW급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했습니다. 생산된 전기는 지하주차장이나 복도 조명, 엘리베이터 등에 사용됩니다. 설치 후 한 달 평균 300만 원가량의 공용 전기료를 아낄 수 있었습니다.
연간 계산을 하니까 한 4천만 원 절감이 돼요. 이거는 공동 전기료에서 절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에게 그 혜택이 돌아가는 돈이라고.
이 아파트 단지 역시 옥상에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한 결과 전기 사용량이 매달 평균 5%가량 줄었습니다. 무료로 설치한 데다 7년 후에는 소유권까지 넘겨받기 때문에 절감폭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6천 몇백 원 나오던 것이 3천 원 정도? 그래서 이제 향후 뭐 7년 후에는 큰 금액들이 그 주민들한테 돌아온다고 하니까 그 기대가 있지요.
현재 안산 시내 아파트 단지 15곳을 비롯해 공장이나 대학 등 경기도 내 건물 옥상 29곳에 태양광 발전 설비가 설치됐습니다.
에너지 자립 선도 사업은 개인과 마을에게 전기료 절감이라는 혜택도 주지만 경기도 차원에서 보면 전력 자립도 향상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에너지 자립도 70%를 목표로 오는 2030년까지 아파트나 공장, 주택 지붕 만 곳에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소중히 가꾸던 식물이 병해충 피해를 입으면 많이 속상할 텐데요. 식물의 병해충 문제를 인터넷을 통해 실시간으로 상담하는 서비스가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거실에서 여러 종류의 화초를 키우는 박은주 씨. 정성 들여 키운 화초가 갑자기 병에 걸려 시들면 무척이나 마음이 아픕니다. 수년간 키우며 정들었던 반려식물을 병들었다고 버릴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이버 식물병원 덕분에 그런 걱정을 덜 수 있게 됐습니다.
그 전에는 몰라가지고 그냥 죽어서 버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저희가 몸이 아플 때처럼 병원에 가서 고치듯이 사이버 식물병원에도 그런 역할을 해.
경기도는 농사를 짓거나 식물을 키우면서 발생하는 병해충 문제를 인터넷을 통해 전문가와 실시간으로 상담하는 사이버 식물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키우는 식물에 이상이 생기면 사진과 함께 간단한 피해 증상을 적어 문의하면 됩니다. 상담이 접수되면 분야별 전문가가 실시간으로 진단과 처방을 내려줍니다. 최근 주말 농장이나 텃밭을 가꾸는 도시민이 늘면서 이용 건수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휴대전화를 이용한 상담이 가능해지면서 접속 건수가 100만 건에 육박했습니다.
그 병해충이라는 이런 이상 증상이 나오면은 진단 의뢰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그 신속하고 편리하게 이렇게 진단 의뢰를 해서 저희들이 신속하게 또 이게 대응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경기도는 앞으로 상담 자료를 축적해 이용자 스스로 식물의 상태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셀프 진단 서비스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육아에 필요한 알찬 정보를 쏙쏙 알려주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 지킴이 카시트 구매와 사용 요령편입니다.
자녀의 행복한 삶을 위해 자녀 교육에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는 부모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특별시 중구장애인복지관 관장 정진옥입니다. 오늘 저는 자녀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 부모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부모님이 자녀에게 어떤 기대를 갖고 계시는가입니다. 이 질문은 중요한데, 왜냐하면 부모님이 자녀에 대해 갖는 기대가 무엇인지에 따라 자녀에게 해주는 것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제공해 주는가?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그런 것들을 어떻게 제공해 주고 있는가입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의 답은 자녀가 살아갈 세상이 어떤 곳인지에 대한 부모님의 인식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즉, 자녀가 살아갈 세상을 부모님이 어떤 곳으로 인식하는가에 따라 자녀에게 제공해 주는 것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저는 부모님이 인식해야 하는 세상이란 장애인들이 함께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장애인들은 우리 사회 구성원들 중 소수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통합, 다양성, 인권 등에 대한 우리 사회의 인식이 높아짐에 따라 어린이집에서부터 대학교와 직업세계에 이르기까지 장애인들은 어느 곳에나 있습니다. 자녀가 장애인들을 만나고 그들과 함께하는 삶을 살 가능성은 부모님의 시대보다 훨씬 더 큽니다. 특히 가시적인 지체장애나 시각장애, 청각장애가 아닌 눈에 잘 띄지 않는 인지적 장애가 있는 발달장애인들은 평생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요구되는 도움 수준의 개별차가 있지만 장애인들이 우리 사회에서 한 개인으로 살아가는 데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의 수용, 이해, 지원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장애로 인해 인지적, 신체적, 정서적, 물리적 차원에서 어려움을 겪으며 이런 도전은 장애인 당사자의 노력보다도 이들에 대한 우리 사회의 인식과 물리적 환경을 바꾸는 일을 통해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자녀의 미래 삶은 장애인들과 함께하는 사회 안에서 전개될 것이고 자녀의 행복은 그렇기 때문에 장애인들과 더불어 하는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있을 것입니다. 행복한 삶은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인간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이죠. 자녀가 장애인들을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고 더불어 살아갈 수 있을 때 다양성과 인권이 지금보다 더욱더 중시될 미래 사회에서 자녀는 분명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행복은 인식의 문제이자 매우 주관적인 것입니다. 자녀의 행복은 자녀가 무엇을 행복으로 여기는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자녀의 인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존재가 바로 부모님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생각하는 행복한 삶은 무엇이며 무엇을 가치롭게 여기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부모님은 자녀에게 자신과 다르고 자신보다 더 약한 존재를 수용하고 배려하는 마음과 태도를 갖게 해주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자녀가 어릴 때부터 다양한 장애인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은 부모님이 자녀를 데리고 장애인들이 있는 곳에 가고 장애인들과 이야기하고 접촉하는 것입니다. 장애인들을 대하는 부모님의 긍정적인 시선과 말과 태도는 곧 자녀의 것이 될 것입니다.
장애인들에게 갖는 부모님의 마음이 그대로 자녀의 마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약한 사람을 돕고 함께함으로써 느껴지는 만족감이 행복임을 깨닫게 될 때 자녀는 행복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모유 수유는 아이와 산모 모두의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수유 중인 엄마에겐 평소보다 칼슘이 50% 정도 더 필요한데요. 칼슘이 풍부한 우유, 치즈, 두부, 멸치 등의 음식이나 칼슘 영양제를 섭취하셔서 수유 관리, 또 출산 후 건강 관리에 쓰셔야겠습니다. 육아포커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